내가 슬픈 게 아니라 슬픈 짐승을 만난다. 상관을 가진 여러분들은 상대가 슬퍼, 내가 슬퍼, 내가 슬프고 편인은 슬픈 짐승을 만나니 그들을 사람으로 해줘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런 것들이죠. 생명, 재산, 재난, 위기. 가끔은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렇게 해로운 일이 생겼다. 상처당한 일이 생겼다. 또는 온갖 재해가 되는 일이 생겼다. 뭐 이런 건데, 흔히 말하면 뭐 리스크가 발생했다 이런 뜻이죠. 이러한 일을 담당해서 처리하시는 사람들을 우리는 의인이라고 하고, 또는 명인이라고도 하고, 또는 뭐 회생자라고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했다, 재해가 발생했다, 이 재해가 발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를 첫 번째 뭐라고 말하냐면 살 그럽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힘드시니까 어떻게 말할까? 그럼 이렇게 할까요? 편관 그럽시다. 이렇게 되면 좀 알아들을 수 있겠죠? 살 그러면 또 이렇게 또 뭐 살 그러면 뭐 백호살 이런 얘기 할까봐 살이 아니라 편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편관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침입받다. 이렇게 뭔가에 대해서 침입을 받은 겁니다. 외적이 쳐들어왔다든가 뭐 병균이 쳐들어왔다든가 침입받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유비무환을 하든가 아니면 공포로 무장을 하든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침입, 나빠질 거란 말이에요. 병이 오거나 노인이 되거나 뭐가 나빠진단 말이에요. 그 나빠지는 걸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유비무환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유비무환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공포로 또 무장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유비무환을 하는 사람이 1%라고 한다면 공포로 무장하는 사람이 99%가 되겠죠.
그렇잖아. 그러면 이러한 모든 침입을 유비무환으로 막는 사람은 1% 정도, 그걸 달달 떠는 사람은 99% 정도, 뭐 이런 식입니다. 이러한 편관의 행위를 유비무환으로 막아서 자기를 회생시키다 하는 용어를 뭐라고 말하냐면 식신재살 그럽니다. 예, 한자로 하면 이렇게 식신재살 그러죠. 이런 뜻입니다. 물만 이해 가셨죠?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회생을 합니다. 대체적으로 유비무환이란 용어를 다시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것 같습니다. 홍수에 대비해서 미리 물막이 공사를 하거나, 질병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운동을 하거나, 또는 재해를 대비해서 보험을 들거나, 그래서 식신재산은 거의 대다수 보짜 돌림 직업을 많이 합니다. 보조의약, 보조식품, 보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럽니다. 뭐 흔히 말하면 일간 기준하면 효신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그 편인이라고도 하고요. 또 뭐라고 말하냐면 뭐 도식하는 놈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가장 많은 단어는 효신이라고도 하고 도식이라고 하는데 정식 명칭은 편인입니다. 편인이죠. 천간에 있는 편인을 말합니다. 지장간에 있는 거를 효신 그럽니다. 식신이 있는 걸 도식. 그런 용어가 있는데 천간 기준에서 편인 그럽니다. 이 편인이라고 하는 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부모 없는 자식을 네가 키워라. 상처받은 영혼을 네가 키워라. 사회적 약자를 네가 키워라. 그 편인의 혜택은 그들의 용어는 이렇게 말하는데 나쁜 용어이죠. 온갖 인간 쓰레기를 나한테 갖다 놨냐고 하는데 그게 전문 용어가 아니에요. 전문 용어는 나는 평생을 통해서 사회 정의도 아니고 도덕과 윤리도 아니고 약자를 보호하고 살 수밖에 없는 활인공덕하는 운명을 타고났다가 나의 운명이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기 인생이 기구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고장난 라이터를 고치라는 거는 내가 할 수는 있는데 고장난 사람을 고치라고 왜 나한테 왔는가? 결혼했더니 남편이 3년 만에 고장이 나고 뭐가 고장이 계속 고장난 사람만 나한테 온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 고장난 사람 나한테 힘들죠. 그래서 효신, 그래서 도식 그래요.
예, 굶는 사람, 마음이 힘든 사람. 그렇죠? 그래서 누가 오느냐면 심란한 사람. 그렇죠? 흔히 말하면 어지러울 난자 마음 심자예요. 심란한 사람, 정체성이 불량된 사람들이 나한테 오니까 조금 이상해, 안 이상해? 이상하죠? 그러고는 또 뭐라고 하다. 이런 말 쓰면 안 됩니다. 쓰레기가 왔다는 이런 말 쓰면 안 돼요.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 왜 세상에 진상은 다 나만 뒤만 인연되냐고. 진상 아시죠? 진상. 아, 임금님 밥상이 진상인데 요즘은 임금님 밥상이 진상이 아니라 못쓸 인간 만나는 게 진상이라고 하더라고. 이런 사람만 계속 만나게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라고 했죠? 활인공덕을 하라고. 활. 입에 침이 튀도록 설명을 해야 되는 운명이란 뜻이야. 누구한테? 말귀 못 알아듣는 인간한테. 이해 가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기 혼자 홀로 서기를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희생자가 돼야 되는데 그걸 활인공덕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렇게 재성으로 인성을 극해가지고 식신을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홀로 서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재성 상신이 있어야지만이, 재성으로 상신을 해줘야지만이 된다는 뜻입니다. 흔히 여러분들은 지금의 이런 상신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억부용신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말하죠. 이러면 이제 활인공덕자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편인은 재성에 의해서 식신이 살아나면 우리들은 그들을 뭐라고 하냐면 선각자라고 부릅니다. 근데 편인이 재성에 의해서 식신을 살려내지 않은 사람들은 우리는 그들을 인간 말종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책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각자에서 인간 말종까지가 바로 재성에 의해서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뜻입니다. 편인을 가지신 여러분들은 그렇게 인연이 된다. 슬픈 것이 아니고 내가 슬픈 게 아니라 슬픈 짐승을 만난다. 상관을 가진 여러분들은 상대가 슬퍼, 내가 슬퍼, 내가 슬프고 편인은 슬픈 짐승을 만나니 그들을 사람으로 해줘라.
아까 편관에서 실제로 저걸 할 수 있는 사람은 1%라고 그랬잖아요.
1%.
다른 조건들도 다 그걸 실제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의 비율이 그 정도라는 거죠.
비율이 그 1% 정도밖에 안 되지. 나머지는 상처당한 영혼들을 대해서 지 혼자 또 상처를 당하잖아.
그걸로 오히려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이도공명이라고 해서 상처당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을 이도공명 그러지. 그 이도라고 하지. 용어로 이도라고 하는 것도 배우지. 근데 이런 거를 가리키는 거는 자제를 해야지, 우리가. 이거 배워서 다, 그러니까, 나한테 비법을 안 해놓는다, 안 내놓는다, 이런 소리 가끔 하잖아. 그걸 이도와 이도공명법을 꼭 가르쳐 줘야 되냐고. 그럼 가끔가다 NPL이나 경공매나 하라고 하잖아, 그냥. 그렇지만은 그거 말고도, 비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너무나 많지. 이간질 정책이니 뭐 이런 것들 있지. 그러니까 자평명리학은 한때 후흑학으로도 사용된 적이 있지. 민국 시대에는 홍콩 같은 데에서는 어차피 가운데에 이렇게 국제적인 도시니까 후흑학이라 해서 낯뜨겁고 뻔뻔한 것도 가리키고, 내 전공이 또 후흑학인지도 모르고, 이 동네에서 40년, 올해가 40년째 살으려면 후흑학을 모르고서는 이건 할 수는 없잖아.